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롤 프로게이머죠. 에스케이티원의 Faker 이상혁 선수를 그려봤습니다. 이번 영상은 편집하는데 되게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림 그리는데 되게 시간도 많이 걸렸는데, 원래 Faker 선수의 불 좀 꺼줄래 하는 영상 있죠. 그 클레브에서 나온 그 씨에프를 보고 너무 중독성이 있어가지고 그걸 보자마자 그렸으니까 막상 그림 그린 지는 꽤 오래됐는데, 제가 또 입시 미술을 가르치고 있다 보니까 방학 특강하고 뭐 하고 개인적인 일도 좀 있고 해가지고 개인 시간이 별로 없어서 그림을 조금 오래 그렸습니다. 나중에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간에 머리 밑색 까는 부분이 있는데 이 영상이 오류가 나가지고 삼십육 기가짜리 영상인데 이게 영상이 통으로 날아가가지고 멘탈도 한번 터지고요. 그래가지고 어, 또 말하다 보니 징징대는데, 인체 수채를 하면서 느낀 건데, 제가 인체 수채를 이제 살면서 세 번째 해봤거든요. 진짜 너무 어렵습니다. 제가 서양화를 그려본 게 아니기 때문에 서양화 하시는 분들 보면은 뭐 피부 톤 자체에 여러 색깔을 섞어가지고 막 표현을 하시고 깊이 있게 회화처럼 표현을 하시던데, 저는 도대체 그게 어떤 방식으로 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냥 보이는 대로만 그리려고 좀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자세하게 표현할 수가 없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게 씨에프의 한 장면을 캡처를 해가지고 그 사진을 따라 그렸는데, 아무래도 불 좀 꺼달라고 하는 장면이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광을 좀 Faker 선수한테 세게 때리는 장면이라서 양감이 조금 강하게 생기거나 하진 않고 그냥 조금 피부톤 자체도 밝아 보이고 굴곡도 잘 안 보이고 해가지고 명암도 희미하고 그래서 자세하게 그리기가 되게 힘들더라고요. 그런데다가 아르시 수채 종이를 지금 이제 몇 번 사용을 해봐서 나름 특성을 파악하고 있긴 한데, 이게 켄트지랑 다르게 수채 물감을 너무 잘 흡수해가지고 시간이 지나니까 명도, 그 발라놓고 시간이 지나면은 이제 명도가 처음에 발랐던 것보다 약간 밝아집니다. 그래서 계속 더 올리면서 표현을 하면은 톤이 풍부하게 나가지고 분명 좋은 점도 있긴 하지만 그만큼 오래 그려야 되니까 짧은 시간 내에 깊이 있는 그림을 그리기 되게 힘들더라고요. 물론 제가 서툴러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아무튼 톤을 조금 더 올려가지고 양감이나 빛의 분위기를 더 고급스럽게 만들고 싶었지만, 그렇게 했다가는 인물의 인상이라는 게 뭐 한 번 톤 잘못 바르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어, 인상이 조금 바뀔까봐 그냥 적당히 톤 얹이고, 어, 마무리를 했습니다.
아무튼 이제 Faker 선수를 소개를 하자면 이 선수의 경력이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어, 전적이 팔백삼십오 전 오백육십팔 승 이백육십칠 패, 그러니까 승률 육십팔 퍼센트 정도 되고, 롤드컵 우승 삼 회, 엠에스아이 우승 이 회, 엘씨케이 우승 구 회, 어마어마합니다. 정신력도 조금 좋아 보이고 일단은 뭐 외모도 엄청나게 착해 보이죠. 어린 나이에 프로 생활을 시작했는데도, 어, 뭐 논란이나 구설수에 오른 적 없는 것도 대단하고, 그리고 항상 정상에 있는 사람이면은 거만해질 수 있는데 그런 태도를 전혀 보이지 않는 점. 아무래도 한국에서 프로 생활을 하려면 인성이 일단 합격이 돼야 되는데 인성 문제가 없는 선수입니다. 저도 한때는 블리자드에서 나온 이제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와우라고 하죠. 거기에서 한 끝발 날렸었는데 그때 제 아이디가 궤변이었거든요. 그래서 제 유튜브 채널명이 궤변맨인 것도 있고, 그 게임이 뭐 일반적으로 보통 육 개월을 한 시즌으로 잡아가지고 플레이어 대 플레이어, 그러니까 피브이피 순위 결정전을 하는데 거 투기장이라고 하거든요. 뭐 옛날 로마 검투사 생각하면 되실 것 같습니다. 뭐 제가 거기서 일곱 시즌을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고, 어, 두 시즌을 한국 일 등을 했었는데, 뭐 모르는 사람은 전혀 공감이 안 되겠지만, 아무튼 제가 그때 게임을 관둔 이유가 그때 일 등을 하고 있었는데, 어, 마지막 시즌에 여러 커뮤니티 사이트, 예를 들면 와우인벤 같은데 계속 글을 썼습니다. 누가 제발 좀 나를 이겨줬으면 좋겠다. 이 고통스러운 일 등 자리를 벗어났으면 좋겠다. 이렇게 몇 달 며칠을 건방을 떨었죠. 삼국지에 보면 이제 제갈량이 죽고 난 후에, 제갈량이 죽고 나면 좀 재미가 없긴 한데, 그때 위연이 이제 반역을 일으켜가지고, 어, 누가 감히 나를 죽이겠는가 하면서 세 번 외치는 장면이 있죠. 그러다가 옆에 있던 마대한테, 마대가 이제 내가 죽이겠다 하면서 위연을 죽이지 않습니까? 딱 그 꼴로 저희 팀이 이제 저희 팀 그 카운터 조합한테 몇 달 며칠을 제가 이제 깐족거리다가 처참하게 깨져가지고 부끄러워가지고 와우를 접었습니다. 와우 접은 이후에 이제 롤을 시작을 했는데, 그때 Faker 선수가 거의 데뷔를 할 때쯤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가 원래는 아이디가 고전파였는데, 아, 그때가 한 이천십삼 년도쯤인 것 같습니다.
제가 그때 당시에 기억하는 Faker 선수는 고등학생에다가 엄청나게 어렸고, 그때 기억에 Faker 하면은 절대 안 지는 무적의 이미지가 딱 머릿속에 박혀 있었던 것 같은데, 아무래도 나이를 먹게 되면은 반사신경이 점점 느려지지 않습니까? 그렇다 보니까 기량도 저하될 수밖에 없고, 이, 이거는 스포츠 선수들은 다 마찬가지인데 정상에 있는 사람일수록 플레이가 더 많이 보여지고 하다 보니까 사소한 버릇이나 실수, 플레이 스타일 등이 분석이 너무 많이 되다 보니까 이게 공략하기도 더 쉬워지고 그런 게 세상의 이치긴 한데, 이제 나이 먹어서 못한다 그렇게 욕을 듣는 걸 보니까 참 슬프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제가 나이가 훨씬 많은데. 아무튼 수채 전용지가 겉표면이 약간 거칠어가지고 색연필 그림과는 좀 다르게 피부의 질감도 좀 안 좋아 보이고 뭐 그런 점은 있네요. 인물 수채를 시작하기 전에 이제 인물 수채 잘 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으니까 다른 고수분들이 어떻게 하시는지 좀 봤는데 진짜 큰 붓으로 쉽게 쉽게 툭툭 쳐가지고 사람을 그리시더라고요. 그게 신기해가지고 나도 그렇게 해야겠다 해가지고 옷은 좀 따라해 보려고 대충 큰 붓으로 툭툭 쳐가지고 느낌을 내보려고 했는데 대충 한 것 같아가지고 마음이 좀 아픕니다. 아무튼 이렇게 Faker 선수를 그려봤고요. 어, 볼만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고 다음에 더 좋은 그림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불 좀 꺼줄래?